남편 정호영 전부인, 아들까지. 헐. 이영애 남편 정호영, 심은하 파혼남, 진실은? 이영애 남편 정호영, 어떤 매력이 그녀를 사로잡았나? 이영애 남편 정호영 재혼, 전부인. 배우 이영애가 화목한 결혼 생활을 공개해 화제가 된 가운데 남편 정호영 씨 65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영애의 나이는 45세, 1971년생이며 정호영의 나이는 65세, 1951년생라고 한다. 이들 부부의 나이 차이는 무려 20살이다. 정호영은 재혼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전처, 전부인도 상당히 유명한 사람이라고 전해졌다. 정호영 전부인, 알고 보니 박영규 부인 김수륜. 지난 2007년 박영규는 김 모 씨와 재혼을 했다. 지난 2007년 박영규는 김 모 씨와 재혼을 했다. 이후 여성중앙은 6년 전 전남편과 이혼한 김 씨가 당시 톱스타 A양의 약혼자로 알려진 C씨의 전처로 확인됐다고 전했다. C씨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기업인이란 보도가 나왔었다. 정호영 전부인. 잡지 보도에 따르면 C씨는 나이 차와 재혼이라는 높은 벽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발표했지만 얼마 안 가 파혼을 맞았다. A양과 C씨의 결혼설이 나온 후 당시 미국에 머물던 김씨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A양 때문에 이혼했다고 말한 바 있다. 이영애 남편 정호영 심은하 파혼. 심은하 파혼남. 과거 정호영 심은하 파혼 소식이 기사화된 적이 있었다. 그 당시 심은하와 사귀었던 정호영 씨가 지금 이영애의 남편이라니 아이러니하다. 지난 2001년 11월 영화배우 심은하가 공개적으로 은퇴를 선언했는데 당시에 정호영과의 파혼 소식이 주목을 받은 적이 있었다. 그 당시 심은하는 월간중앙 12월 호 과위 인터뷰에서 연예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결혼 파동까지 겹쳐 은퇴를 결심하게 됐다고 밝힌 바가 있다. 정호영 벨코리아 회장과 결혼 파동을 겪었던 심은하는 지난 99년 연예활동을 중단할 때부터 끊임없이 은퇴설이 나돌았으나 은퇴 의사를 직접 밝히기는 처음이었다. 향후 계획에 대해 우선 공부를 하고 싶다는 그녀는 후배 소개로 만난 정씨와 1년여 동안 교제해 왔으며 그를 사랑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나이와 학력 등 분명하지 않은 점 때문에 우리 가족이 불신을 갖게 됐다고 언급한 바가 있다.
그녀는 이어 끝까지 그에게 진실을 원했으나 거기에 부응하지 않아 지난 2001년 9월 최종적으로 결별을 결심했다. 고심경을 털어놓은 바가 있다. 그 당시 심은하 어머니 고경희 씨가 직접 인터뷰에서 두 사람의 결혼은 없던 일로 하기로 했다고 밝히기도 했다. 결혼식을 심은하 생일인 9월 23일로 하면 좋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확정된 것은 아니었다. 결혼식을 심은하 생일인 9월 23일로 하면 좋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확정된 것은 아니었다. 워커의 결혼식이나 추석 전후 미국 결혼식 등은 부풀어진 사실일 뿐이라고 일축했다. 당사자였던 정호영 회장은 명확한 답변을 하지는 않았지만 심은하 어머님이 결혼을 흔쾌히 승낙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었다. 이영애 남편 정호영 씨는 충남 홍성 출신으로서 울고 재학 시절 중국계 미국인 양부모를 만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고 정 씨는 일리노이 공대 대학원을 졸업한 뒤 1980년대 후반부터 한국 군수 관련 산업에 발을 내디뎠다고 한다. 현재 방위산업체인 한국레이컴 회장을 맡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 씨는 이영애와 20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2009년 미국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린 뒤 2011년에 이란성 쌍둥이 승권, 승빈을 얻었다. 이영애 남편 재산. 이영애 남편 재산이 2조 원쯤 된다고 하는 보도가 있었다. 그는 과거 회사 지분의 50%인 200억 원을 내놓고 태릉 부근 1만 명 토지를 장애인 복지재단에 기부해 화제가 되기도 했다. 기부한 금액만 봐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돈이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데 현재 정호영의 재산은 약 2조 원가량으로 추정되고 있고 2012년에 천연화장품 회사를 세우기도 했다.